创世纪第九章第一节. 먼저 思高圣经입니다. 天主降福诺厄和他的儿子们说：你们要滋生繁殖，充满大地。天主 하느님께서 降福 복을 내리셨다. 诺厄和他的儿子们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시어 말씀하셨다. 你们要滋生繁殖 너희들은 滋生 자가 부를 자자죠. 많이 낳고 번식하여 充满大地 대지 땅을 충만케 하여라. 가득 채워라. 和合本圣经입니다. 上帝赐福给挪亚和他的儿子，对他们说：你们要生养众多，遍满这地。上帝 하나님께서 赐福 복을 내리셨다. 给挪亚和他的儿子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셨다. 对他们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你们要生养众多 너희들은 众多 많이 生 낳고 养 길러라. 遍满这地 이 땅을 가득 채워라. 遍은 두루 퍼지다 라는 뜻이고 满은 가득 차다 라는 뜻이죠. 第二节，地上的各种野兽，天空的各种飞鸟，地上的各种爬虫和水中的各种游鱼。 뒤에 문장이 계속 이어집니다. 地上的各种野兽, 땅 위에 각종 들짐승과 天空的各种飞鸟, 하늘의 각종 나는 새들과 地上的各种爬虫, 땅 위에 각종 기어다니는 짐승과 和水中的各种游鱼, 물속에 헤엄치는 물고기들. 地上一切的走兽，天空一切的飞鸟，所有爬行在土地上的和海里一切的鱼。
地上一切的走兽, 땅 위에 一切的 일체의 모든 걸어다니는 짐승과 天空一切的飞鸟, 하늘의 모든 나르는 새와 所有爬行在土地上的 모든 땅 위에서 기어다니는 것들과 和海里一切的鱼, 바닷속의 모든 물고기들 都要对你们表示惊恐畏惧，这一切都已交在你们手中。 그 모든 것들이 要对你们表示 너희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惊恐畏惧，惊恐 놀라고 두려워하다. 畏惧도 역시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라는 뜻이죠. 너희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것이다. 这一切 이 모든 것들을 都已 이미 다 交在你们手中 너희들 손안에 건네주었다. 都必怕你们，畏惧你们，他们都要交在你们手里。 그 모든 것들을, 그 모든 것들이 다 必 반드시 怕你们 너희들을 무서워하고 畏惧你们 너희들을 두려워할 것이다. 他们都要交在你们手里. 그들은 다 너희 손 안에 건네질 것이다. 交가 넘기다, 맡기다, 제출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第三节，凡有生命的动物都可做你们的食物。我将这一切赐给你们，有如以前赐给你们蔬菜一样。凡 무릇 有生命的动物 생명이 있는 동물들 都可做你们的食物.
그 생명이 있는 동물들은 다 可做 뭐뭐로 삼을 수 있다. 你们的食物 너희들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다. 我将这一切赐给你们. 나는 将 뭐뭐를 这一切 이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준다. 有如如 뭐뭐 같이 뭐뭐와 같다. 以前 이전에 赐给你们蔬菜一样 너희들에게 채소를 준 것 같이. 凡活的动物都可做你们的食物，这一切我都赐给你们，如同绿色的菜蔬一样。凡무릇 活的动物，活的 살아있는 동물들을 살아있는 동물들은 都可做 모두 다 뭐뭐로 삼을 수 있다. 你们的食物 너희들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다. 这一切 이 모든 것들을 我都赐给你们 나는 다 너희들에게 주었다. 如同 마치 뭐뭐처럼 绿色的菜蔬一样 푸른 채소처럼 너희들에게 다 주었다.